지금 몇 시?
10시 32분.
아니, 왜 집에서 나만 금요일 학교 가냐고. 왜 나만 학교 가냐고. 여러분, 이거 지금 불빛이 좀 망가져. 제 그 씬율가 영상에 보시면 제 입이 망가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뭐하는?
이거 올리지 마.
제 이미지는 날아갔습니다.
빨개.
아, 보이네요. 아, 그치. <laughs> 여러분 잘 자시고 내일 아침에 봅시다.
안녕하세요. 교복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명찰 어딨지? 여기 있네. 명찰 달아줄게요. 입술에 생기 넣어주고 아침밥 있는지 보러 갈까요? 찾았다. 전자레인지 돌리기. 배고파. 아, 냄새.
학교 가기 싫어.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그치? 피곤하네. 먹어볼게요. 27분. 과자 사고 라면 비빔면 사왔어요. 여러분, 옛날 시대로 가볼까요? 가실래요? 가실래요?
응.
가실래요? 현재 요즘 몇 년도죠?
2009년도요.
비빔면. 이때도 비빔면이 있었죠, 여러분.
있었겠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뜯어도 돼?
아, 춘식이? 이거 몇 년도 거니, 혹시?
2024년도?
어떻게 받은 거야? 지금 2009년도인데?
아니.
이거 먹을 거라고요.
아, 좀 뜯고.
Emergency.
그건 뭔 노래야? Emergency?
뭐라고?
안 뜯겨줘. 어, 뜯긴다, 뜯긴다고, 뜯긴다고요.
지랄. 어?
그 말은 어느, 뭐지?
<laughs> 핫초코 맛, 핫초코 식은 맛?
핫초코 식은 맛이라고?
네. 이쁜 척.
사실 몇 년생이세요?
저 09년생이에요.
네?
네?
화장을 하고 올게요.
오지 마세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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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영상이 꺼져 있었어!
아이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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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한번 2024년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같이 가요.
바카.
Oh my god.
비빔면이 다 된 것 같으니까 한번 섞어봅시다. 여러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사실 비빔면에 초코는 안 어울려요. 먹어요 그냥. 초코도 좋아하니까. 여러분 짠! 여러분은 라면 중에 어떤 라면 제일 좋아해요? 불닭? 돈코츠 라면? 다양하게 좋아하시겠죠? <laughs> 여러분, 제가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있는 나머지 영상을 못 찍었네요. 동생이랑 오늘 그냥 화장하고 사진 찍고 영상 찍고 뭐 그러면서 놀고 있었습니다. 사진은 인스타에 올라갈 거고요. 오늘 영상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사실상 찍을 게 없다 보니까 제 흐름대로 그냥 이제 이렇게 찍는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으면 전 그걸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나 <laughs> 다음에 만나요. 다음 영상에 봅시다.